문화 길, 휴식의 길, 여유의 길, 감성의 길, 그리고 유럽의 길. 세상의 모든 길은 센트럴돔 캐슬로 통한다. 마우르피언 스트리트 몰, 평택 가로수길. 센트럴돔 캐슬, 서남권 최적의 투자지로 주목받고 있는 성장도 평택. 그 가운데서도 소자벌 지구는 평택 최고의 핫플레이스로 속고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와 평택제천고속도로가 만나고 T와 KTX 개통으로 광역에서의 접근이 용이한 지제역과 함는 교통의 중심, 삼성만도 약 5만 5천 세대가 들어설. 고독 국제 신도시를 비롯해 다섯 개 경제의 중심, 현촌, 용의, 신평택을 만들어갈 삶의 중심, 그리고 주한 미군 이 지역은 평택 중의 평택으로 새롭게 거듭나고 있다. 평택의 새로운 중심에 연면적 1.3만 평 규모로 탄생한 평택가수길 센트럴돔 캐슬 가수길 경택에서 처음 만나는 유럽형 스트리트 몰로 문화성이 어우러진 신도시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합니다. 지붕설을 즐길 수 있으며 중앙광장을 중심으로 고객 순환 동선을 도입한 방사형 스트리트 구조는 고객 이탈이 없는 거대한 항아리 상권을 조성합니다. 또한 모든 상가에 대한 접근성이 탁월하며 각 층별은 물론 면적을 가진 지하 주차장까지 에스컬레이터를 통한 이동 중앙광장을 중심으로 다섯 개의 가로수길 센트럴돔 캐슬 중앙광장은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상징성의 문화됩니다 아울러 눈과 아치를 혼합한 디자인으로 고풍스러운 유럽의 정치를 선보일 팰리스 화려한 장식을 도입해 쇼핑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가든 모던한 분위기의 파리 명품거리 에비뉴 4개의 테마가 공존하는 특성을 그대로 살려낸 유리돔의 아케이드 각각 다른 4개의 테마 일감을 주는 각각의 주는 저마다 개성 있는 테마로 다양한 고객을 만족시킬 것입니다 더욱이 수직적 요소를 강조한 인면 연출 자연 친화 스컬러 평택 최초로 선보이는 다양한 곳으로 이곳을 지역 명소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트로 접한 부상가 거대한 대우 주거단지는 물론 오산 등 인접 도시의 소비자까지 유입할 수 있고 휴식, 여가, 문화를 즐기는 서남북권 최대 규모 200만의 라이프랜드마크 평택가로숲길 센트롤돔캐슬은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스트리트몰로 더 원하고 기다려온 다이내믹한. 투자의 최적지입니다. 테카로숲길 센트럴돔 캐슬입니다.